오늘은 요한복음 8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이 제법 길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8장 23절부터 읽으면서 해석해 나가겠습니다. 23절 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굉장히 쉬운 단어들인데 쉽지 않아요. 주님은 말씀하세요. 나는 하늘에서 났고 너희는
땅에서.
이 땅에서 나왔고 아래에서 나왔고, 그리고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을 텐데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이 그가 누구냐 말이에요. 그가 스가랴서 12장에 보게 되면 스가랴서 12장 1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가 누구냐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야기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이 그가 누구냐면 계시록에 나오는 재림주, 심판주 예수 그리스도, 그가 곧 알파와 오메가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지금 요한복음 8장 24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인 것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아멘.
핵심 내용이 뭐예요? 이 말씀을 하시는 분은 예수, 그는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25절에 볼게요. 그들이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언제부터? 창조 때부터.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아버지께 듣고 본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아버지시기 때문에.
아멘.
그들은 아버지를 가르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듣고 본 것을 이야기하는데, 내가 그에게서 들은 것을 세상에다가 말을 하는데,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아버지 하나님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내가 십자가에 들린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스가랴서 12장 10절에서 이야기하는 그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계시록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것이죠. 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29절 볼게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하나님이 보내셨잖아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니라.
아멘.
이렇게 예수가 하나님이신 것을 성립시키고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인 걸 깨닫지 못했다면 요한복음을 잘못 읽은 거예요. 요한복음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다. 자, 31절을 볼게요. 30절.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이게 은혜죠.
이들이 본 사람은 누구예요? 갈릴리에서 사는 예수가 목수의 아들이 하나님이시라는 거가 믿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믿은 거예요. 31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여러분들 진리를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얼마나 많이 이 진리를 찾아서 헤매셨습니까? 안 해본 짓이 없는 거예요. 무당도 찾아가 보고 스님도 찾아가 보고 철학도 공부해보고 기공도 공부해보고 어디에 가도 참 진리는 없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잖아요. 거듭나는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는 것이 있더라고요. 이 진리가 우리 안에서 풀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 내가 곧 부활이요 생명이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아멘.
이 진리가 내 안에서 깨달아지면서 그렇구나. 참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구나. 이 세상 어디에 가도 진리는 없구나. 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우리가 지금까지는 진리라고 읽었어요. 그 자리에다 예수 그리스도를 대입시켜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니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말 되지요?
아멘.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알고 받아들일 때 이 진리가 여러분 안에서 풀어지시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어떠한 진리도 없어요. 모든 것은 다 변해요. 오늘은 진리라고 발표한 것이, 오늘은 진리인 것처럼 발표한 논문이 세월이 지나가고 50년이 지나가고 100년이 지나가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누구든지 진리를 알기 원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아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진리가 풀어지는 것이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이 자유롭게 된다는 이 이야기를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자유롭게 되는 것이 감옥에 간다던가 종이 된다던가 이것만 자유롭지 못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 자유롭게 된다는 것은 예수가 내 안에 주인으로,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임하셨을 때 세상 안에 거슬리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분 안에는 온전한 평강이 있고 자유가 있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지금까지 무엇의 종이었다고요? 죄의 종이었다고요. 그런데 너희가 진리를 알게 될 때 죄로부터, 사단으로부터, 모든 영적 문제로부터 자유롭게 되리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우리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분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아들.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깨달아지십니까? 나는, 예수님은 내 아버지 하나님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 누구? 마귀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이 말이에요. 그게 38절의 말씀이에요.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해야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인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를 모르니까, 마귀 애비에게서 들은 대로 행하니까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진리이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못 알아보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이거 유대인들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않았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유대인들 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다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라.
아멘.
그런데 너희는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왜? 아버지를 모르니까. 진리를 모르니까요. 43절 볼게요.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로부터 나왔고 너희 아비는 마귀이고 내 아버지는 하나님이고. 44절 볼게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드디어는 예수님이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서.
너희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의 말로 들리는 사람이 있어요. 사람의 말로 들리니까 예수님을 죽이려고 드는 거예요. 신성모독이라는 거지요. 48절 볼게요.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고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을 보았어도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아래에서 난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잖아요. 진리가 깨달아지고 예수님이 진리의 근본인 거가 믿어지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거가 믿어지고,
아멘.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등장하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그냥 땅에서 난 자기들과 똑같은 사람으로 밖에는 보질 못하는 거예요. 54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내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니라. 내가 내게 영광을 구하면 아무것도 아니거늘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가 있는데 그분이 내 아버지시니라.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누구냐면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신이라.
그래도 못 알아들어요. 이렇게까지 유대인들에게 이야기를 해주는데 못 알아들어요. 56절 볼게요. 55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와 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나는 하나님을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왜요? 예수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창조자 하나님. 57절 볼게요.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아브라함이 나의 때를 보고 즐거워하였다라고 얘기하니까 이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네가 50살도 되지 않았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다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었느니라. 왜냐면 예수님은 창조자시요 하나님이시니까. 그러니까 59절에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이렇게까지 예수님이 자세하게 설명을 하는데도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해요. 하나님이시라는 걸 못 믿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이시요 진리시요 구원자시요 창조자시요 하나님이심을 믿는다는 이 사실, 이거 엄청난 은혜입니다.
아멘.
이게 믿어진다라는 것이 거듭나는 것이고, 거듭났기 때문에 또한 믿어지는 것이고, 이것이 진리예요. 여러분들 진리 찾아서 어디로 갈 필요 없어요. 진리 찾아서 세도나로 가고, 진리 찾아서 인도로 가고, 진리 찾아서 어느 동굴로 들어가고, 진리를 찾아서 얼마나 철학을 공부하고, 그 진리의 근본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요.
아멘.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요한복음을 읽으며 정확하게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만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